안녕하세요. 띵킹의 조장 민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김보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김지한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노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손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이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이형룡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원 장주찬입니다.
처음엔 단순 짧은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한 기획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스토리가 디벨롭 되어 가면서 팔 분 이상의 애니메이션이 완성되었죠. 천재 발명가인 주인공의 컨셉은 아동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열일적인 성격을 지닌 남자아이의 캐릭터성을 이미지화했습니다. 주인공을 방해하는 라이벌의 경우 주인공의 성격과 대비되는 한마디로 엄친딸을 이미지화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의 마스코트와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알람. 어린아이가 가장 처음으로 발명을 한다면 어떤 느낌일까? 에서부터 시작된 캐릭터입니다. 뻔한 디자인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캐릭터 디자인이 나왔고 결정하는 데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스토리보드 구상 당시 주인공과 파트너 로봇 알람 간의 갈등 관계가 해결되고 주인공이 마음을 다잡는 이십 씬의 씬 연출에 대해 고민이 많았습니다. 라이팅을 통해 알람이 고장나 있을 때까지는 어둡고 추운 새벽이지만 주인공이 알람의 진실을 깨닫고 끌어안자 아침이 밝아오면서 빛이 그들을 비추는 연출을 통해 갈등 관계가 해결되었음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초반에 스토리를 짤 때는 파트너 로봇인 알람과 주인공 간의 소소한 갈등이 이야기의 주를 이루었는데 스토리의 갈등 관계가 확실하지 않다는 피드백이 있었고 교수님이 라이벌을 추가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갈등 상황을 유지하되 라이벌과의 대치 상황을 통해 추가적인 갈등 상황을 만들어 스토리를 정리했습니다.
캐릭터를 제작할 당시 동글동글한 인상을 가지면서도 body shape은 길게 뻗은 형태의 캐릭터의 제작 경험이 부족해서 비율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작품의 처음부터 끝까지 노출되는 캐릭터인 만큼 예쁘게 제작하고 싶다는 욕심과 부담이 있었어요. 팔다리의 굵기나 머리 크기 같은 쓰리디로 구현했을 때 투디 컨셉 아트보다 비율적인 부분에서의 허점이 도드라져 보여서 수정에 수정을 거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배경 모델링을 하면서 주로 캐릭터와 상황에 맞는 배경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방에는 축구공 같은 오브젝트를 추가하고 어질러진 장난감, 책, 옷 등으로 정돈되지 않은 모습을 의도하여 연출하려 하였고, 발명이 이루어지는 장소인 차고에서는 조금 더 정돈된 모습을 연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미리 수집해놓은 레퍼런스 이미지를 보며 비슷한 느낌을 주려고 노력했고, 무엇보다 캐릭터가 함께 있을 때 이질적이지 않은 모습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작업했습니다.
맥과 알람, 라이벌에게 각각 다혈질, 강아지, 나르시스트라는 키워드를 부여해서 키워드에 어울리는 모습이 보이는 것을 중점으로 동세를 만들었습니다. 작업물을 다시 돌아볼 때마다 어색하고 이상한 부분은 너무 많은데 수정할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어서 원하는 만큼의 퀄리티를 낼 수 없다는 사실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차고에서는 색상과 밝기를 다르게 구성해서 시간의 변화를 표현했고, 맥의 방은 주요 시간대가 밤이기 때문에 조금 차갑고 쓸쓸한 분위기로 라이팅을 진행했습니다. 강당은 엄숙한 분위기를 위해서 주위는 어둡게 캐릭터를 중심으로 밝게 구성했습니다.
후보정 작업에서 작업자마다 작업 방식이 달라서 색감이 통일되도록 맞춰야 했던 점과 색상 보정을 하면서 렌더상의 이유로 몇 프레임만 색감이 조금씩 다르게 나온 경우가 있어 해결이 필요했습니다. 해당 프레임만 다른 프레임의 이미지를 보면서 색감을 최대한 맞추었고, 정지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전 프레임의 렌더 이미지를 이용하여 해결하였습니다.
기존의 학교 수업에서 배운 에프엑스 기능을 우선하여 작업을 했습니다. 진행 중 응용이 필요하거나 구체적인 작업 방식에서는 유튜브 검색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고, 원어로 검색한 강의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